안녕하십니까. 어, 숨길을 열어주는 어, 비에스코아 대표원장 배성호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 수술 후에 어, 선택할 수 있는 무통주사 얘기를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 어, 무통주사 수술하시는 분들은 수술 당일날 오셔가지고 하는 걱정은 딱 하나예요. 아, 이거 안 아팠으면 좋겠다예요. 수술 결과가 잘 됐니 말았니는 그건 나중에 이제 고민하고 싶으신 거고, 당일날 딱 오실 때부터, 오기 전부터 수술하고 끝날 때까지 가장 걱정은 뭐예요? 안 아픈 거죠. 솔직한 마음이에요. 저도 막 이빨 치료 받으러 가지만 안 아팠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자랑하는 게 뭐예요? 저희 병원은 어, 코 수술은 다 수면 마취를 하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 것 같아요. 어, 뭐, 뭐, 그, 그런 분들 있어요. 아우, 저는 내, 내과 갔더니 수면 마취 잘 안 된대요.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다, 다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누구냐, 뭐 하는 사람이냐면 코골이 무호흡을 갖다가 치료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무, 수면 마취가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대부분의 경우가 무호흡이거든요. 숨 너무 못 쉰다. 그럼 저희는 그거에 대한 처치를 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내과에서 수면 마취 안 된다? 저희 병원에선 거의 다 성공할 수 있고요. 여하튼 수술은 수면 마취로 하면 되는데 수술 후에 아플 것 같으니까 이제 무통 주사를 신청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 얘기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어, 비염이건 축농증이건 솔직히 말하면 무통주사 굳이 안 맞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코 수술은 아픈 수술이 아니에요. 뭐예요? 코를 막은 게 답답하신 거예요. 답답하기 때문에 뭐예요? 하루 동안 코를 막고 다음날 빼니까 이게 수면을 하고 딱 깨보니까 너무 답답한데 이게 아픈 건지 답답한 건지 구별을 잘 못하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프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아, 실은 이게 익숙, 익숙해지면, 아, 내 코가 내 안에 들어, 그 코를 꽉 막았네? 수면 깨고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아, 괜찮구나 해요. 저희가 그래서 기본 진통제는 다 놔드려요. 솔직히 말하면 별로 진통제라는 게 막 되게 비싸고 이런 건 아니에요. 다 놔드려요. 놔드리는데 그래도 그것마저도 더 좀 좋은 걸 원해? 그럼 저희가 무통주사를 놔드려요. 무통주사를 놔드리고, 무통주사의 가격은, 어, 제가 알기로는 오만 얼마예요. 그게, 어, 완전 비급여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가 보험이 되고 이십 퍼센트만 비급여이기 때문에 솔직히 부담 있는 치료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면 맞으셔도 되는데, 그럼 무통주사는 도대체 성분이 뭡니까? 보통은 두 가지 성분이에요. 하나는 그냥 진통제, 하나는, 어, 약간 마약성 진통제. 두 개 중에 뭐가 더 셉니까? 얘가 더 세요. 보통 병원들은 이거 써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우리가 그랬잖아요. 왜 암 수술하고 암 환자분들 막 힘들 때 뭐 몰핀 준다 이런 것처럼 이거 써요. 음, 쓰게 되는데 뭐 어, 진짜 수술하고 나서 한 번 맞는 것 때문에 뭐 마약에 중독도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마약이라는 거는 공부해 보시면 알지만 담배나 술보다 어찌 보면은 이런 그 뭐랄까 습관성이 더 덜 된다고 알려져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여하튼 어, 이런 게 찝찝하다면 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아, 마약이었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진통제를 넣는 경우에는 진통제는 단점이 뭐냐면 약간 속이 울렁거리고 이렇게 토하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걸 조율해서 이걸 쓰는 분도 있고 이걸 쓰는 분도 있는데 여하튼 어, 그렇게 쓰면 됩니다. 어, 주로 저희 병원은 어느 경우에 이 무통을 많이 하냐면 편도술 하는 분들, 편도술은 막는 게 없죠. 편도만 뗀 거죠. 목에 있는 편도 뗐는데 여기에 이제 입병이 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뭐 수술 후에, 왜냐면 저 물도 드시고 음식도 드시고 하기 때문에 아파요. 그런 경우에는 무통을 맞으세요. 자, 그럼 궁금한 거는 아까 가격 말씀드렸고, 뭐 코수란 경우에 꼭 굳이 안 맞으셔도 된다. 왜? 다른 진통제 저희가 다 드릴 거니까 어, 안 맞, 안, 안 하셔도 되는데, 포인트는 그럼 무통하게 되면 진짜 덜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세상에 안 아픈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려면 완전히 너무 많은 양의 그 약이 들어가야 돼요. 마약이건 그냥 진통제. 그러니까 그렇게는 하지 않고 먹으면, 맞으면 그래도 그 기본보다 좀 덜하고, 또 뭐가 있냐면 무통주사의 장점은 개 주사기를 꽂고 한 번에 간호사가 와서 엉덩이 주사만 놔주고 혈관 주사 놔주는 게 아니라 스물네 시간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좋겠어요? 밤에 좋은 거죠. 왜? 밤에 간호사가 와서 한 시간마다 주사 놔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갈고 있으면 밤에 계속 들어가고, 또 아시겠지만 중간에 한 번씩 누를 수 있거든요. 본인이 아프면. 그럼 누르면 아, 들어가니까 아, 내가 밤에 혹은 보호자가 없을 때 아, 누구한테 부탁할 거 없이 내가 진통제를 내 마음대로 눌 수 있구나. 이것 때문에란 이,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보통은 저희 병원 수술하시게 되면 코수술하신 분들은 굳이 무통주사를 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본인이 보호자가 없거나 좀 통증에 걱정되시면 하시고, 편도술 하신 분들은 저 솔직히 말하면 제 생각에도 그래도 한 보통은 반 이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맞는 것은 문제 안 되니까 어, 무통주사에 대해서는 아, 요런 게 있구나라는 걸 오늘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